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풍랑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아멘. 어, 뱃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물론 그들의 기도는 어, 하나님과 거리가 먼 바른 기도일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뱃사람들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어, 그들의 기도를 보게 되면 십사 절인데요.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여 주옵소서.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이런 놀라운 깊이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 기도는요, 요나서 전체 주제일 뿐만 아니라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기독교의 핵심 고백이지요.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라는 찬송가가 있지요. 이 찬송가를 쓴 목사님이 독일에서 목회하신 목사님이신데, 사모님과 심방을 갔다가 돌아오는데 사택 쪽에서 불이 난 거예요. 그래서 서둘러 사택으로 돌아와 보니 사택이 불길에 완전히 전소되었던 것이지요. 그 순간 사택 안에 있었던 세 자녀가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바로 그날 사택의 불이 불로 인해 세 자녀가 천국에 가게 된 거지요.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세 자녀가 다 죽고 전소가 된 사택 앞에 이렇게 털썩 주저앉은 목사님 부부. 그런데 그 순간 목사님이 시 한 편을 쓰게 됩니다. 그 시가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그 찬송가의 가사가 된 거지요. 사택이 불탔습니다. 그리고 세 자녀가 그 불에 죽었습니다. 목사님 부부의 그 마음이 얼마나 애달팠을까요? 얼마나 절망이요 눈물이었겠습니까? 그 순간 목사님은 이렇게 시를 씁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립니다. 이 세상 고락간 주인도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절망과 애달픈 상황 속에서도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고백하고 있는 목사님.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이 바로 주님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물론 뱃사람들은요, 나 살려주세요, 우리 살려주세요, 그러한 취지로 여호와여 주의 뜻대로 행하소, 행하시옵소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죽음과 삶이 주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이 고백은 그야말로 놀라운 고백이지요. 우리의 죽고 삶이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의 건강함과 병들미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부유하고 가난해진 것 역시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희망과 절망 역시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기쁨, 이 땅의 슬픔 또한 주님의 뜻입니다. 인간의 생사, 고락 모든 것이 주님 손아귀에 있습니다. 이 고백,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겠지요. 예수님도 주님의 뜻을 제자들에게 기도로 가르치셨지요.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구약의 출애굽 사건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렸던 대표적인 사건이지요. 하나님의 뜻은 내 백성 근심과 눈물과 한탄 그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는 것. 그런데요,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는 처음에 그 주님의 뜻을 거절했어요. 왜요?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 보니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모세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출애굽의 지도자 거절합니다. 주님의 뜻을 거절하고 있지요. 주님의 뜻을 모세는 왜 거절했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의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는데 내 말을 듣지 아니한다. 이것은 모세의 잘못된 생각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을 왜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이것은 내 말이다. 하나님의 뜻인데 더 나아가 이거는 내 뜻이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거는 내 말이다. 모세는 착각하였기에 하나님의 뜻, 출애굽을 처음에는 거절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살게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자, 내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걷게 하시는 것이요. 주님의 뜻대로 말하는 자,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을 듣지 않고 그것을 거부할 때 하나님은 또 다른 길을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시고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인생에 염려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걱정이 있을 수가 없는 거지요. 다만 내 뜻, 내 생각대로 살려 하니 한숨이 터지고 걱정이 일어나고 염려가 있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우리의 묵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보십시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믿은 이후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나는 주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 종은요, 그냥 아무데나 쓰는 그러한 내용이 아니에요. 가끔씩 한국교회 목회자들을 향하여 주님의 종입니다 스스로 말하지만 정작 주인 되신 주님의 뜻이 아니라 종이 된 목사의 뜻대로 교회를 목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결코 주님의 종이 아닙니다. 여기서 종은 노예를 말하는 거예요. 노예는요, 주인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종, 주님의 종은 주님의 뜻 아래에 노예의 뜻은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요 자기 인식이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의 종, 즉 주인 되신 주님의 뜻 앞에 종, 노예인 내 뜻은 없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히 할 때 주님의 뜻을 우리는 이 땅에서도 이루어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주님의 뜻을 향하여 니느웨로 가는 주님의 뜻을 향하여 정반대길로 가는 요나, 그가 돌이키지 아니하니 풍랑을 보내시고 제비를 뽑히게 하시고 그리고 바다에 나중에 던져지게 하시고 큰 물고기에 삼킴 당하게 하신 주님의 뜻을 향해 하나님께서 돌이키게 하시는 요나의 이야기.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종 노예입니다. 주님의 뜻 앞에 우리의 뜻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의 염려는 점점점 줄어드는 것이지요. 그 주님의 뜻을 향해 돌이킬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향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힘과 능력과 지혜와 때로는 우리가 돌이키지 아니하니 인생의 풍랑도 인생의 바람도 허락하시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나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뜻 앞에 우리의 뜻은 의미가 없음을, 사라지는 것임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과 삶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능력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목요일 환우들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권세가 묶임을 당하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이후에 회복하는 많은 분들 하나님께서 친히 치료의 광선으로 완전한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의 질병이 주님을 멀리하는 이유가 아니라 주님을 가까이 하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또 다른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 장마로 인하여 생명을 잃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이 땅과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